뭔가 이제 갑을 관계에 있어서 만났던 그 담당자가 자기 스스로 뭔가 좀 그 상대방 회사가 자기를 좀 무시하는 것도 있고 자기 스스로 뜻대로 안 되는 게 있으니까 자기를 내보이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아, 내가 내다 하고 겸손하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대표님 말씀처럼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 그냥 있는 그 환경이 그냥 뭐 제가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모습을 보여서 그냥 공부를 하라고 그냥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지 그런 궁금하더라고요.
그렇죠? 내가 이 법문을 수천 번 해놨거든요.
네.
내가 누구를 만나고 어떤 환경이 이루어질 때는 어떤 사람을 만나라고 자연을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왜? 내 공부시키려고. 이 공부하는 분들 잘 알아야 돼요. 내가 어떤 게 뭐 바이어를 만나든 내 어떤 환경에 갔어요. 그 환경에 간 것은 뭐 계약을 하고 이런 거는 지금 방편으로 내가 접근하는 거. 그게 있어서 지금 만나는 거잖아요. 그럼 환경을 주어지고 지금 사람을 주어진 것은 이 환경을 또 네가 공부하고 쓸어 담고 사람도 네가 쓸어 담으라고 지금 공부하라고 지금 보내준 거라. 근데 사람들은 그걸 갖다 잊어버려. 법문은 들었어. 법문을 들었는데 또 망각하고 잊어가지고 내가 또 내 식이 또 나오는 거죠. 근데 내가 뭐라고 하냐면 환경과 사람을 인연을 줄 때는 그 속에서 내 공부를 하라고. 내 질량을 채우라고 지금 만드는 거거든. 누가? 자연이. 그러면 내가 비물질 에너지 신이라 했잖아요. 이 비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상대의 비물질 에너지 신을 갖다 센서로 정확하게 감시를 해요. 내가 저 사람 딱 만나 몇 마디 대화 딱 섞어봤는데 내가 좀 버겁잖아요. 깝깝하잖아요. 착 치고 올라오잖아. 그럼 누가 을이냐면 내가 을이라. 왜? 저런 에너지를 갖다 내가 많이 받아먹었으면 저 사람을 처리할 수 있는 힘이 나와요. 소화를 시킨다니까. 소화를 못 시키는 것은 내가 저 사람이 지금 버겁다 지금. 그걸 내가 센서로 지금 알고 있는 중이라. 그죠? 그럼 버거우니까 버거우면 뭐 하라 그래요? 저 에너지를 내가 쓸어 담으라 하잖아. 말없이. 근데 그렇지 않거든. 아, 저 사람 만데 저 버릇도 없고 싸가지 없고 지주장하고 말이지. 좀 사람이 좀 그렇다고 막 그러거든. 왜 그런 말이 나오냐면 내가 저걸 갖다 버겁게 느끼고 깝깝해지니까 내가 처리 못하니까 내가 그런 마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값을 따지거든. 정확히 말하면 깝깝한 사람이 을이라. 저 사람은 안 깝깝하다니까 지 있는 그대로 지금 막 쏟아내는 중이에요. 근데 내가 저게 버겁게 느껴지면 내가 벌써 지금 을이 돼 있는 중이라. 그럼 왜 지금 상대를 연결시켜놨냐면 저 에너지를 내가 쓸어 담으라고. 쓸어 담으면 네 내공이 좋아져가지고 다음에 저런 사람을 소화시킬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깨끗하게 쓸어 담으라는 거야. 그래서 그런 환경을 지금 만들어낸 거거든. 정확하게 알아야 돼. 아까 내가 그랬죠. 사람 만나러 갈 때 센서 작동한다고. 내가 저 사람 만났는데 어떤 사람 말을 섞어야 저 사람 전략을 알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벌써 그냥 행동만 봐도 저 사람하고 내가 말을 섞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벌써 센서가 벌써 작동을 해요. 그러면 작동을 하면 아, 저 사람하고 말을 섞으면 좀 부딪히겠다 싶으면 내가 입을 닫아야 되는 거야.
말할 때가 아니고 저 사람의 말과 행동을 갖다가 내가 어떻게 흡수하라고 지금 환경이 만들어지니까 이때는 내가 어떤 주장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게 내 실력인 거죠.
음.
보고하는 내가 그걸 갖다 잘 이렇게 마무리 잘 해가지고 이렇게 좀 깔끔하게 내가 올렸으면 이제 상관이 그런 말 안 하죠. 그것도 내가 처리하는 거거든. 일단은 바이어를 만났으면 그 사람 얘기를 많이 들어줘야 돼요. 들어주면요, 그 사람이 답을 다 내리고 있어요. 그럼 나는 내가 입 아프게 말할 필요 없잖아요. 지가 설계하고 답 다 해주는데. 그럼 난 잘 듣고 있다가 탁탁탁 이제 안에서 막 이제 분별이 되니까 분별돼가지고 나한테 물어보면은 이제 그때 한마디 해주면 되는 거라. 그죠? 말을 먼저 막 얘기한다는 것은 이때는 이 사람이 을이에요. 말을 안 하고 내가 듣고 있다는 것은 내가 지금 브리핑 보고를 지금 받고 있는 중이니까 을이라니까. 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나한테 와서 막 지 말만 하고 이런 사람들은 지금 뭐냐면 이걸 뭔가를 갖다 지가 유리한 쪽으로 성사를 시켜야 되니까 지금 말을 막 쏟아내는 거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왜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지 내 안에서 벌써 AI 처리돼가지고 다 들려요. 내가 말할 필요 없다니까. 근데 항상 그러잖아요. 바이어를 만나든 아니면 뭐 보험 계약을 하러 가든 물건을 팔러 가든 간에 내가 말을 많이 하지 말라니까. 내가 말을 많이 한다는 것은 벌써 내가 뭔가 모자란 게 있기 때문에 이걸 계약을 성사시켜야 되니까 내 유리한 쪽으로 자꾸 뭘 얘기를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주장하고 있으면 이 사람 지금 나한테 뭐 하고 있냐면 지금 자기 지금 이렇다라고 설명을 다 해주고 있잖아. 그럼 나한테 브리핑 해주고 있으면 나는 그걸 갖다 다 들으면 돼. 들으면 안에서 영혼에서 비물질 에너지가 충분히 들어왔으면 그 안에서 AI 처리돼가지고 답이 툭툭툭 나온다니까. 아, 이 사람은 내가 이렇게 처리해야 되겠다. 이 사람은 이렇게 대응해야 되겠다. 요 계약은 어떤 계약이네. 답이 탁 나오는 거지. 왜? 지가 다 설명을 다 해줬으니까. 비물질 에너지 말이라는 것은 내 안에서 영혼에서 나오는 말이잖아요. 내 영체에서 나오는 말이거든. 그러면 자기 영혼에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엄청난 질량이 높은 거야. 그 질량 높은 말 갖다 내한테 막 지금 들으라고 막 쏟아내는데 나는 뭐뭐 하면 돼요? 잘 들어주면 돼. 잘 들어주면 안에서 어떻게 해? 전부 다 AI 처리 다 된다니까. 그럼 이 사람 갖다 내가 어떻게 처리할지 답이 탁 나오는 거죠. 이때는 내가 지금 뭐냐면 듣고만 있었다 그러면 내가 갑이 맞아요. 열심히 와서 브리핑을 설명하는 사람은 을이라 뭘 성사를 지금 시켜야 되니까 자기가 지금 부족한 게 있어가지고 상대를 갖다가 이걸 갖다가 잘 뭔가 성사를 시키기 위해서 지금 하는 말이거든. 그거 들으면 분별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좀 잘 그 당시에는 잘 들었는데 속으로 그래도 이 뭔가 흡수해야 되고 좀 잘 들어주게 되는데 속으로는 이건 좀 아닌데 좀 약간 부글부글 끓는 게 약간 있었거든요.
고개 트는 거예요.
예, 그게 틀리니까 그 다음날 이걸 입을 안 떼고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했는데 이제 상관이 이제 어제 어떤 거 물어보니까 이제 또 다 또 얘기를 하고 또 그게 좀 약간 화났던 부분 이런 것도 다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 때문에.
그렇죠. 틀면 안 돼. 저 사람이 다 쏟아낼 때까지 영체에서 나오는, 즉 영혼에서 나오는 말들이니까 그걸 갖다 내가 깨끗이 받아줘야 되는 거죠. 틀지면 안 돼. 저 사람 왜 저러지? 좀 그렇지 않나? 좀 짜증내가 틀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저 사람이 이제 영혼에서 쏟아낼 게 딱 멈춰준다고. 그럼 다 안 나온 거야, 그러면. 그럼 다 안 나온 가지고 내가 분별해버리면 오답이 될 수 있는 거거든. 일단은 다 나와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저 사람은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어요. 어떤 상대를 만나든 간에 상대를 아는 게 먼저예요.
뭘 알아야 되냐면 상대의 비물질 에너지 질량이 얼마큼 되는지, 어떤 특성과 특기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내가 알아야 돼. 알려면은 상대의 영혼에서 나오는 말을 내가 잘 들어줘야 되는 거죠. 들어주면 정확히 알 수 있어요. 근데 전부 다 뭐 하냐면 자기 말만 하고 있어요. 어제 뭐 도에 대한 관심 있는 사람이 한 사람 여기 왔어요. 왔는데 내가 앉아있을 때 내가 아주 이쁘장한 여자분이라 내가 앉자마자 저기 이거 뭐 설명할 게 있다고. 그래서 내가 앉아보라고. 이 물건 하나 제가 팔아야 되는데 앉아보라고. 설명하라고. 앉아가지고 막 설명을 해요. 설명을 하면 난 이 사람을 알 수 있는 거라. 왜? 자기 영혼에서 지금 비물질 에너지가 막 쏟아내기 때문에 그 비물질 에너지가 이 사람의 지금 특성이 어떻고 특기가 어떻고 지금 에너지 질량이 얼마큼 수준에 와 있고 이게 다 나온 거라. 왜? 내 영체니까. 그게 내 자신이거든. 말이 내 자신이에요. 영체니까. 그럼 그 사람이 왔다가 한 30분에서 1시간 동안 막 쏟아낼 때 나는 어떻게 해요? 듣기만 듣는 거야. 듣기 들으면 벌써 분별 다 된 거죠. 이게. 듣는 쪽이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의 질량이 파악이 된 거라. 그럼 이 사람은 벌써 알았잖아요. 알고 난 뒤에 내가 이 사람한테 한마디 탁탁탁 물으면 이 사람이 이제 거기서 답해줘야 되는 거라. 그럼 그걸 못 빠져나가죠. 질량이 있는 사람 같으면 답을 정확하게 탁탁탁 줄 수 있고, 질량이 부족한 사람 같으면 그 답을 못 주는 거야. 그냥 얼머무리는 거죠. 그러다 나한테 한 시간 있다 갔어요. 그럼 나는 지금 뭘 했냐면 내가 이 사람 모르잖아요. 이 사람을 모르기 때문에 이 사람의 말을 갖다가 비물질 에너지를 내 영혼에 지금 받아들인 거예요. 받아들여 가지고 내 영혼에서 스스로 어떻게 AI 처리되도록 만든 거지. 그럼 이 사람의 질량과 특성을 내가 다 파악을 다 했어요. 어떤 이유로 이걸 지금 하고 있는지도 다 파악이 돼. 말을 해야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내 질량이 차서 안 찼어요? 찼어요. 다음에 이런 사람을 내가 소화 처리할 수 있는 힘까지 내가 만들어졌어요. 이게 에너지거든. 뭐 맞다 아니다 할 필요도 없는 거죠. 그래놓고 내가 다 들어놓고요. 분별됐으니까 이 사람이 질량에 맞게끔 내가 하나 툭툭툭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면 상대가 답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있으면 답을 할 것이고 내 질량이 부족하면 거기에 대한 답을 못해요. 그 얼마물이다 가야 돼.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내가 열심히 잘 듣고 있으니까 처음에 이 물건을 하나가 이거 뭐 요만한 게 있던데 요 카드를 갖다가 받으면 한 40 몇만이라 그래. 근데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요. 아, 그 사장님은 좀 돈이 더 있는 것 같으니까 내가 말을 자꾸 들어주니까. 그죠? 아, 이렇게 잘 넘어갈 수 있다 생각한 거지. 들어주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또 올라가. 40 몇만 원에서 가격이 또 올라가. 이게 나중에 얼마까지 올라가냐면 500 몇십만 원 올라가더라고. 네, 잘 들어줬거든. 잘 들어주니까 멍청해 보이는 거지. 꼬시면 잘 될 것 같아. 그죠? 물건 팔 수 있을 것 같아. 그 500만 원이 넘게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그때는 내가 어떻게 해요? 이제 한마디 탁탁 물어 들어가요.
그럼 내가 거기 가서 공부를 하면, 이제 그거 이제 하면 신선이 된다니까. 그럼 내가 거기 가서 도파에 가서 공부를 하면 제가 신선이 됩니까? 아니면 내가 이 골드 이 카드를 사야지 내가 신선이 됩니까? 내가 물어보죠. 그걸 뭐라 대답하냐면, 아, 공부를 하면 좋죠. 그럼 공부를 하면 신선이 됩니까? 그러니까는 뭐 그거는 딱히 또 아니고. 그럼 내가 이 골드 카드를 내가 가지고 있으면 나는 신선이 됩니까? 라고 내가 물어봤죠. 가지고 있으면 좋죠. 신선이 된다는 말을 안 한 거예요. 그럼 거기 가서 도파 가서 내가 공부를 한다 해도 공부를 하면 신선이 됩니까? 물어봤고, 요 골드 카드를 가지면 내가 그 신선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거 사라 이거야.
음.
자기가 그 말을 정확히 하고 있는 거죠. 이거 공부한다고 신선 되는 건 아니고, 내가 지금 당신한테 온 목적은 뭐냐면 이거 팔러 왔으니까. 근데 그 사람이 말하는 속에서 그 사람의 에너지를 내가 다 어떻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다 읽어낼 수 있는 거지. 자기 영체잖아요. 자기 영혼에서 나오는 말이잖아요. 응, 그래 놓고 나중에는 이제 그렇게 이제 황급히 갔죠. 굉장히 당황스러울 거야. 저런 사람 처음 봤거든. 말은 실컷 생각보다 다 들어줘 놓고 하나하나 탁탁 묶고 들어가니까 이 사람이 막혀가지고 더욱 막혀가지고 답을 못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냐면 내가 그랬잖아요. 뭔가 팔러 갔으면 상대를 알아야 한다고. 상대한테 말을 던져가지고 상대가 브리핑하고 상대가 설명할 수 있으면 만들어야지. 이 사람은 어제 앉자마자 뭐 했냐면 한 시간 동안 자기 말만 했는 거예요.
음.
이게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물어봤어요. 아니잖아요. 그냥 설명 한번 해보라고. 내가 이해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물건을 파는 것도 어떤 바이어를 만나서 계약을 하는 것도 어떤 원리로 접근해야 되냐면 내가 이 사람을 먼저 아는 걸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알려면 이 사람이 영체에서 나오는 말을 갖다 내가 받아들여야 돼요. 받아들여야지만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생각으로 이 자리에 와 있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이제 이 사람을 처리할 수 있는 힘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에서 영혼에서 나오는 말을 받아들여야지만이 처리할 수 있는 힘도 나온다는 거죠. 말 한마디 안 했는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자기식을 한 시간이나 들이댔는데 이제 어떤 질문에 막혀가지고 황급히 나갔어요.
<laughs>
그럼
신선이
그거 신선이
신선 그럼
된다니까.
될 수 있냐?
신선이 안 되니까 저는 안 살게요 해야 그 이후에 자기 고집을 만들어냈어요.
그럼 자기가 무한해지잖아요.
다른 사람들하고
상대를 무한하게 하면 안 되지.
아,
그죠? 내가 상대를 통해서 이 고마운 에너지 받았으니까 내가 마지막에 뭘 했냐면 오늘 감사합니다. 예? 이러더라고. 아, 제가 공부를 해서 너무 감사하다 했더만. 아니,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 안에서 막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이제 자기 거를 얘기하구나.
음, 음,
공부, 이제 가야 되니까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난 팔아야 되는데 왜 공부를 얘기하냐고. 근데 나는 공부를 받아들인 거거든.
음,
음,
왜? 내가 도파를 제가 잘 모르잖아요. 도파 안 가봤기 때문에. 그럼 나는 이제 어떻게 도파 공부를 하고 싶었던 거라.
음,
음,
지금 도파에서는 어떻게 사람들을 갖다 운영을 하고 있는지 그 공부를 내 실전에서 하고 싶었던 거지.
음,
그래서 내 앞에서 내가 설명을 해보라는 거예요.
음,
설명을 딱 하니까 아, 지금 많은 도파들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내가 그걸 갖다가 지금 어떻게 해요? 에너지를 받은 거야. 내가 지금 그죠? 내가 법을 공부해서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거하고 실전 공부해서 그런 도파 있는 사람이 실제적으로 와가지고 나한테 하는 것은 나한테 지금 에너지를 주기 위한 거거든.